대단한 거.
자, 봐봐. 그러니까 이걸 자, 최대 공약수가 이 곱하기 칠이란 것은 여기를 이, 그러니까 나눌 수 있는 수 중에서 제일 큰 수가 이라는 거야, 일단. 어?
네.
그러면 C가 이의 일 제곱이겠지. 이의 일 제곱이 있다는 뜻이니까.
네.
또 여기 칠, 칠이 있어.
네.
그러면 얘도 칠로 나눌 수도 있고 얘도 칠로 나눌 수 있다는 뜻이야. B가 얼마겠냐, B.
B 일.
일이라고?
아, 이. 아, 일 제곱.
너 뭐, 무슨 말인지 모르겠니? 아, 일 제곱은 맞는데 B가 얼마겠냐니까, B가? B 자체가 얼마겠냐고.
B가
자, 요, 요 놈도, 그렇지.
칠이죠.
칠로 나눌 수 있으니까 B가 칠이고, 지금 C가 일 나왔잖아.
음.
어? 그 다음에 요번에는 공배수, 공배수. 지금 C가 일이고 B가 칠이야. 알았어. 이, 삼, 오, 칠이래.
음.
그러면 이, 삼, 오, 칠 이런 식으로 되겠지.
음.
그러니까 D가 얼마겠냐, D가.
D가
얘가 자, 이의 배수도 되고 삼의 배수도 되고 오의 배수도 되고 칠의 배수도 돼야 된대.
음.
지금 여기서는 이의 배수, 삼의 배수, 칠의 배수고 얘는 이의 배수, D의 배수, 칠의 배수잖아.
음. 음.
그러니까 이의 배수, 삼의 배수, 칠의 배수, 그 다음에 D의 배수인 거지.
음.
D의 배수.
네.
맞아?
네.
근데 지금 그거 봐. 최소 공배수가 뭐래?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칠이잖아.
음.
오의 배수도 돼야 된다니까? 요 공배수가. 그러니까 D가 얼마겠냐 이거지.
음.
D가.
음.
음, 봐줄게. 잠깐만. 이거 하나만 설명해주고. D가 얼마겠냐고. D.
D가
오의 배수여야 된다니까.
삼, 오.
어, D가 오. 모르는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니?
완전히 못 알아듣는 느낌인데.
아니.
자, 이는 세제곱까지 맞아?
네.
어? 이 세제곱까지. 삼은 일 제곱까지잖아 그냥.
네.
그러니까 A는 얼마겠냐?
음. 음. 잠깐만요. 음. 삼.
삼?
네, 확실해요.
아니, 얘가 최소 공배수인데 배수 중에서 이제 가장 적은 게 삼의 일 제곱이라니까?
음. 네.
그러니까 얘가 삼의 일 제곱까지는 있다니까?
네.
A 자체가 일이라니까? 아예 모르는데 아예.
아니.